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와, 십이월 이십칠일이네요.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야죠. 자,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예수님, 오늘 우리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우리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읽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쫓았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물결이 배에 덮이게 되었으니 예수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가로되 주여 구원하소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심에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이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하더라. 아멘. <laughs> 여기 기이히 여겨라는 게 또 나오죠. 기이히 여겨. 누가 언덕에 나왔어요? 백부장. 백부장 믿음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기이히 여겼다 그러는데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기이히 여겨, marvel, admire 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기 전에 뭐라 그랬어요? 가자, 저편으로 가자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거는 갈 수 있을까 없을까, 가볼까 말까가 아니라 가자, 간다. 누가 명령했어? 예수님이 명령했어. 그 명령한 사람이 책임이죠. 그죠? 그거를 확실히 깨달았으면 제자들이요, 아이, 뭐 주님이 주무시간 뭐 주님이 저쪽 가자 그랬으면 이루어지는 건데, 그죠? 와, 큰 물결이, 큰 놀이, 그죠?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템페스트, 완전히 막 폭풍. 여기서 주무신다는 거예요. 음. 저는 옛날에 일 년에 한 번씩 그 tuna 잡으러 멕시코를 갔어요. 이박 삼 일, 뭐 일박 이일, 주로 이박 삼 일. 여러분 바다 배에서 이틀 밤을 잔다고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꽤 멀리 나가는 거예요. 그 뭐 그때 당시도 뭐 한 삼백 불인가 뭐 엄청난, 지금으로 하면 한 칠팔백 불짜리죠. 근데 이박 삼 일을 가서 이제 tuna를 잡는다. tuna 그런 거 막 사십, 사십오 파운드, 그러니까 뭐 이십, 이십 킬로 뭐 이런 거 한 열 마리 잡아오면 뭐, 예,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나갈 때마다 열 마리씩 잡아왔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간 게 이제 그 샌디에고를 떠나서 멕시코로 갑니다. 근데 유씨 샌디에고 marine biologist였던 그 일본계 그 Japanese American 일본계 삼 세인가 이 세인가인데 그 친구는 박사학위 때려치고 그냥 그 쇼건이란 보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 낙사 낚시꾼들 모아서 하는 이런 사업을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우리를 모아놓고 어우, 여러분, 지금 저기 분명히 저 태풍이 몰려온다 그랬는데 글로 가서 할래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yellowtail이나 하마치죠. 하마치 yellowtail이나 잡을래요? 아, 우리가 이 많은 돈을 내고 이박 삼 일 yellowtail 잡으러 왔냐고. 우리 우리는 tuna를 잡아야 된다. 근데 가가지고 그때 완전히 퍼펙트 스톰을 만났는데 오, 파도가 앞 산 같은 파도가 해서 우리를 덮치는데 이렇게 중간에 서 있으면 파도가 이렇게 머리 위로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우리 같이 갔던 이제 친구가 이박 삼 일을 구토를 하는데 어, 그러한 태풍을 만나고 잠을 잔다. 예, 제가 제자들도 이해는 해요. <laughs> 아무리 명령을 했어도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지금 완전히 죽게 생겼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어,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냥 막, 아, 주님 죽겠어요. 여기 이제 캘빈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과연 예수님이 잠자는 척을 했을까? 쿨쿨 자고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잠, 지금 예수님이 아, 요놈들 봐라. 내가 좀 뭔가를 가르쳐줘야지. 내가 파도를 그냥 잠잠케 하는 걸 한번 능력을 보여주리라. 그러기 위해서 내가 잠자는 척을 해야 돼. 잠자는 척을 했을까요? 정말 잠을 자고 있었을까요? 어, 캘빈은 잠을 잤다. 이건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나님이었지만 절대적으로 인간이었기 때문에 피곤하니까 잔다. 예수님이 저같이 introvert 같아요. 소극적이었던. 그래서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면 막 그 자체가 에너지가 빠져서 정말 집회 끝나면 가서 어디 가서 숨어버리거든요. 정말 심할 때는 그냥 집회하면 어디 가서 아무도 모르게, 어떨 때는 막 저는 캄보디아 사역하고 막 하다가 음, 뭐 싱가포르 가서 집회하고 막 뭐 일 년에 스물두 나라를 다닌 적이 있는데 그때는 막 중간에 막 뱅콕이라는 나라 가서 그냥 한 이틀 동안 숨어 있어야 돼. 너무나 많이 내가 탈진이 되니까. 예수님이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뭐, 뭐, 올라가서 하고 뭐 백부장하고 뭐, 뭐 그죠? 치유하고 베드로 장모님 막 고쳐주고 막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있고 막 다 막 주님 제자하겠다 그러고 막 서기관도 와서 난리고, 그죠? 음.
그래서 정말로 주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재미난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이게 헬라어로 봐야, 아, 이게 지금 말장난인데, 여기서 무서워하는, 너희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그 제자들이 뭐라 했어요? 아니, 우리가 죽겠나이다. 마태복음에서 그랬지만 다른 데서는 우리가 죽어가는 거에 상관을 안 하십니까? Don't you care? 우리가 다 죽게 되는데 당신은 걱정을 안 하십니까? 왜 사랑이 없게 나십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 예수님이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했을 때 무서워하느냐, afraid, 음, deiloi, deiloi, why you deiloi? deiloi가 무슨 말, 뭐세요? 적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적은 믿음. 그러니까 왜 이름이 믿음이 적냐, 이 적은 믿음의 소유자들아. 왜 이렇게 믿음이 적냐? 모든 두려움의 중심에는 믿음이 없, 믿음이 없. 그걸 예수님이 지적하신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놀이 일고 태풍이 오고 힘들어지고 죽을 것 같고 어렵고 주님이 상관 안 하시는 것 같고 주님은 주무시는 것 같고 아무도 나를 돌보는 것 같지 않고 음. 그랬을 때 그거를 주님을 깨우면서 불평 불만으로 만들지 말고 그냥 조용히 묵상하면서 아이고, 나의 두려움의 시작이, 나의 두려움의 원조가, 나의 두려움의 내용이 믿음이 없어서인가. 믿음이 없어서. 세상이 인정 안 하면 어떡하지? 어, 우리 선배님들이 인정 안 해주면 어떡하지? 친구들이 인정 안 하면, 교인들이 인정 안 하면, 그죠? 사람들이 몰라주면 어떡하지? 그죠? 이 뭐 유명한 유명세를 타던 사람들은 또 그게 굉장히 큰 문제라잖아요. 이제 잊혀질까 봐요. 그래서 정치꾼이나 그 이상한 미국에도 그런 정치꾼이 있잖아요. 정말 대표적인. 그냥 그냥 계속 공개적으로 미친 짓을 해요. 왜냐하면 그래야 자기가 계속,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진짜 누가 썼어요. 그 사람의 가장 그 측근이, 그 사람의 가장 두려움은 신문 아침에 탁 폈을 때 자기가 앞장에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개판을 치건 뭐 스캔들을 하건 어쨌든 매일 신문을 딱 했을 때 엘에이 타임스, 뉴욕 타임스 했을 때 프론트 페이지에 지 얼굴이 나와야 이제 마음이, 왜? 나르시시스트. 자기 온 인류 역사와 유니버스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 정신병이죠. 네.
그런 믿음. 우리 믿음이, 난 나의 믿음은 그럼 뭐를 걱정을 하지? 또 뭐 평생 가난하게 살던 사람은 어, 어떡하지? 돈 떨어지면, 그죠? 또 뭐 솔직히 뭐 나이는 들었는데 별로 한, 한 것도 없고 그냥 대충대충 살다가 그냥 뭐 별 볼 일 없는, 솔직히 자기가 봐도 별 볼 일 없고 다른 사람이 봐도 별 볼 일 없고, 이거 뭐 사람들이 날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laughs> 뭐 돈은 좀 벌었지만 뭐 아휴, 뭐 내가 뭐 한 게 있나? 네. 뭐 한 거 없네. <laughs> 그죠? 친구들이 너 뭐 별로 한 거 없잖아. 뭐, 보통 사람처럼 다 뭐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그 so what? 예. 백, 백 명 중에 팔십구 명은 그렇게 사는 거지. 근데 뭐 그거 갖고 뭐 나는 나 인생은 뭐가 의미였지? 라고 자꾸 믿음 없는 소리. 아, 주여. 그래서 유, 주님한테 불평하고 죽겠다고 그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믿음이 없는 이 적은 믿음의 소유자야. 뭐가 그렇게 두렵냐? 뭐가 그렇게 믿음이 없냐? 나는 분명히 저쪽으로 가자고 명령했고, 너와 나와 동행할 때, 임마누엘 하나님이 있을 때 내가 너를 죽게 하겠느냐? 그리고 내가 너를 죽게 하면 그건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랑 배 타고 가다가 배가 뒤집어서 죽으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죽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럼 뭐 주님과 같이 배 타고 죽었는데 뭐 주님이 책임져 주시겠죠. 음. 주님, 우리 삶 속에 이러한 아주 담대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내일 뵙겠습니다.